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네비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현재 긴급 상황이에요. 네, 지금 옆 학교에서 확진자가 열다섯 명이 나왔고요. 지금 저희 학교에서도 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네, 진짜 긴급 상황이고요. 뭐 제가 좀 불안하긴 했어요. 옆 학교가 확진자 나왔는데 과연 우리 학교는 괜찮을까? 근데 뭐 당연히 좀 뚫릴 거고 예상은 했어요. 저도 이렇게까지는 뚫릴 줄 몰랐지만 지금 진짜 상황이 너무 매우 안 좋아요 지금. 근데 저는 코로나 안 걸리겠죠. 왜냐? 코로나 백신 일 차 접종했기 때문에, 화이자 백신. 그래서 안 걸릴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안심하시고요. 일단은 그래가지고 이번 주는 박네비TV 씽씽네비는 이제 이번 주까지 방송 중단을 선포할 예정입니다. 네, 이번 주는 이제 영상이 안 올라가고 다음 주에 아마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괜찮으면 다시 돌아올 거고요. 그때까지 모두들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 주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디 밖에 돌아다니지 말고요. 안전하게 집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마스크 착용도 잘 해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